한마디의 예언이 운명을 바꾸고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뒤흔들었다. 트로트계의 여왕으로 군림하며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송가인. 미스트롯 시즌원에서 진, 진, 위 왕관을 거머쥔 그녀의 찬란한 성공 뒤에는 사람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가 숨어있다. 그것은 단지 한 가수의 인생 서사라기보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흐름과 그 흐름을 읽어낸 한 무속인의 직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모든 것은 그녀의 어머니, 박 씨의 단호한 한마디로 시작됐다. 나가봐, 대박 날 거야. 평범한 위로처럼 들렸을 그 말 한 줄이 사실은 오랜 시간 영적인 기운을 느껴온 이가 전한 강력한 확신이었다. 무속인이자 어머니인 박 씨는 딸의 앞날에 밝은 기운이 흐르고 있음을 감지했고 그 확신을 숨기지 않았다. 어머니의 말은 송가인에게 망설임을 떨치고 세상 앞에 설 용기를 심어주었다. 그 믿음은 결국 현실이 되었고 그녀는 미스트롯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름을 대한민국 전체에 각인시켰다. 그리고 그 놀라운 비하인드 스토리는 지난 사월 십구일 케이비에스의 예능 프로그램 살림하는 남자들을 통해 드디어 세상 밖으로 드러났다. 지금껏 누구도 몰랐던, 그러나 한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이야기. 시청자들은 물론 출연진들까지 숨을 죽이며 경청하게 만든 그날의 고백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또 하나의 전설로 남을 순간이었다. 그 말 한마디가 스튜디오의 공기를 순식간에 바꿨다. 그저 가벼운 예능 속 대화라고 생각했던 이들이 점차 송가인의 입술을 바라보며 숨을 삼켰다. 프로그램에서 김상혁이 초대한 박성준 철학관과의 사주 상담은 그저 재미를 위한 소소한 코너였지만 이야기의 흐름은 점점 깊어졌다. 미래에 대한 고민이 오가고 운명과 예언이라는 단어가 언급되면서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무거워지고 진지해졌다. 그때 은지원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가인 씨는 이런 걸 믿어요? 일순 정적이 흘렀고 송가인은 망설임 없이 그러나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믿어요. 저희 엄마가 무당이거든요. 순간 모두가 눈을 크게 떴다. 예상을 뛰어넘는 고백, 그리고 그 말 뒤에 숨겨진 사연이 사람들의 이목을 단단히 붙잡았다. 단순한 직업 이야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인생의 방향을 바꾼 결정적인 신호에 대한 이야기였고 동시에 그녀가 어떻게 송가인이 되었는지를 설명해주는 결정적 순간이었다. 제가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기 전에 엄마가 저한테 그랬어요. 이번에 나가봐. 대박 날 거야. 그 말 듣고 용기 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뚜렷하게 전해졌다. 누군가는 망설였을 것이다. 누군가는 우연이라 치부했을 것이다. 하지만 송가인은 믿었고 그 믿음은 결국 현실이 되었다. 그리고 진짜 제가 일 등을 했죠. 그녀의 마지막 말에 모두가 다시 한번 놀랐고 한편으로는 묘한 전율을 느꼈다. 예언은 단지 상상이 아닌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송가인의 이야기가 증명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누구도 쉽게 연결짓기 어려운 두 세계, 영적인 기운을 읽는 무속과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는 음악.
그러나 송가인의 인생에서는 이 둘이 운명처럼 얽혀 있었다. 그녀의 어머니는 전남 진도에서 영이 맑고 강한 사람으로 입소문이 난 저명한 무속인이었다. 손님이 올 때마다 정성을 다해 굿을 올리며 단순히 점을 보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삶에 위로와 희망을 건네는 존재였다. 하지만 그 무속인의 딸에게 건넨 한마디는 그저 어머니로서의 따뜻한 조언이 아니었다. 딸, 이번에 나가면 너는 뜰 팔자야. 가슴으로 노래하고 사람들 마음을 움직일 거야. 그 말은 마치 한편의 예언처럼 송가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누구보다도 그녀의 재능을 먼저 알아본 건 무대 위 심사위원이 아니라 집에서 굿을 하던 어머니였다. 송가인은 망설이지 않았다. 어머니의 말 속에서 단순한 위로 이상의 강력한 확신을 느꼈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녀는 미스트롯 무대에 섰고 수많은 도전자들 사이에서 단연 빛났다. 관객의 눈물을 끌어내는 깊은 감성과 한국 전통의 소리를 현대적으로 풀어낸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기운처럼 퍼져나갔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일 등을 차지했다. 단순한 경연의 승리가 아니라 그 순간은 예언이 실현된 찰나였다. 무속과 음악, 서로 다른 두 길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 하나의 운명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그 운명은 지금도 그녀의 노래 속에 살아 숨쉬고 있다. 진지한 분위기 속에 감춰졌던 송가인의 비밀이 밝혀지자 스튜디오는 어느새 새로운 에너지로 가득 찼다. 그녀의 담담한 고백 뒤에는 따뜻한 감동이 있었고 그 감동은 이내 장난기 어린 웃음으로 이어졌다. 김상혁과 박서진은 더 이상 호기심을 참지 못한 듯 능청스러운 표정으로 장난스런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어머니 지금 서울에 계세요? 혹시 주변에 사람 없으면 저도 한번 찾아뵐 수 있을까요? 같이 가면 안 돼요? 마치 대기표를 뽑아 점사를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두 사람은 앞다투어 질문했고 그 순수한 호기심이 묘한 웃음을 자아냈다. 말투는 장난스러웠지만 어딘가 진심이 느껴지는 그 분위기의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웃음바다가 되었다. 출연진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나도 가볼까? 하는 듯한 표정을 지었고 제작진조차 웃음을 참지 못해 촬영장이 한동안 흔들렸다. 그 모든 분위기를 여유롭게 받아들인 송가인은 특유의 환한 미소로 답했다. 언제든지요. 그 한마디는 단순한 대답이 아니었다. 유쾌한 농담에도 진심으로 응답할 줄 아는 그녀의 따뜻한 인성과 무속이라는 민감한 주제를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넉넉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래서였을까? 그날의 방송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공감과 신뢰가 오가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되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과연 단순한 우연의 나열이었을까? 아니면 이미 정해진 길 위에서 한치의 오차 없이 걸어온 운명의 결과였을까?
무속이라는 단어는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거리감 있는 개념일 수 있다. 누군가는 그것을 미신이라 말하고 누군가는 그저 옛 문화의 잔재라 치부한다. 하지만 이날 방송은 그 모든 편견의 벽을 한 겹씩 허물며 믿음이라는 감정이 사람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다. 송가인은 단순히 무속을 믿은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어머니의 말 속에서 진심을 읽었고 그 진심은 곧 용기로, 용기는 다시 기회로 이어졌다. 세상 앞에 나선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어머니의 한마디는 복잡한 마음을 단숨에 정리해줬고 그녀는 그 믿음을 따라 무대 위에 섰다. 결과는 모두가 알다시피 단순한 우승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녀는 담담하게 말한다. 엄마가 없었으면 저도 없었을 거예요. 전 그 말을 믿고 나섰고 그게 인생을 바꾼 계기였죠. 그 고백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이끌어준 힘에 대한 깊은 확신이었다. 운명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때론 가장 가까운 사람의 말 한마디가 우리를 완전히 다른 세계로 이끌 수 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바로 그 가능성을 증명한 현실이며 동시에 믿음이 얼마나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정상을 밟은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스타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부르는 한 소절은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동시에 현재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진다. 부모 세대에게는 잊혀진 감정을 다시 꺼내주는 노래로, 젊은 세대에게는 새롭고 진심 어린 울림으로 다가가는 그녀의 음악은 세대와 세대를 잇는 다리가 되었다. 그렇기에 지금의 송가인은 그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상처받은 이들을 위로하고 길을 잃은 이들에게 작은 불빛을 비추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어머니의 조용한 예언과 이를 믿은 딸의 용기에서 비롯되었다. 이제 그녀의 어머니는 말한다. 너무 무리하지 마. 내 길은 아직 멀었어. 그 한마디는 멈추라는 뜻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잘 걸어왔고 앞으로 더 큰 길이 펼쳐질 것이라는 깊은 믿음에서 나온 말이다. 무속인의 딸로서, 가수로서, 그리고 한 명의 여성으로서 송가인은 이제 또 다른 여정을 준비하고 있다. 그녀가 향하는 길에는 여전히 수많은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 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녀의 노래를 통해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 속에서 우리는 또 다른 송가인을, 새로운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될 것이다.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이다.